마지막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민주당이 남았어. 그래서
오늘 아침 신문에 보니까
한국당하고 경선하다가.
손석희, 윤장현 전 광주시장, 김웅 기자 이야기 나오던데 뭐 상당히 보니까 여권 인사들이네. 김웅 기자는 모르겠지만 혹시 관련되는 사항 알고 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그런 얘기가 왜 나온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미디어오늘.
아동 청소년 성범죄, 성폭력, 또 음란물 이런 관련해 세계 각국이 상당히 처벌을 강화하는 수준에 이르고 있죠.
뭐 음란물의 경우는 좀 다르겠지만 아동 청소년물은 뭐 그렇다고 봅니다.
예. 예. 디지털 성범죄, 세계 각국이 다양화되고 더 교묘해지고 있는 거 맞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한국이 IT 세계 선진국 맞죠?
예, 그렇습니다.
5G 세계 제일 앞서가고 있는 거 맞죠?
예, 그렇습니다.
한국 디지털 성범죄 굉장히 빨리 달리고 있어요. 다른 나라보다 더 빨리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책은 땅으로 기고 있다. 하늘을 나는데 땅으로 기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물어보겠습니다. 텔레그램 N번방 언제 시작됐습니까?
뭐 정확하게 언제 시작됐다는 말씀은
그것도 파악이 안 됐네요.
이게 파악을 할 수는 없는 문제죠. 정확하게는요. 대체적으로 언제 문제가 됐다는.
참 답답하시네. 민주언론 시민연합 대표시고 변호사니까 좀 전문가적인 그런 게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답변은 잘하는데 실제적인 전문적 지식을 가지고 답변을 해야 되는데 두루뭉실 넘어가요. 제가 파악한 바로는 텔레그램 N번방 2008년 11월 정도에 본격적으로 시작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 디지털 성범죄 그 피해 방지 종합대책이 언제 나왔죠?
예.
디지털 성범죄 피해 방지 종합대책 바로
2017년도 경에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놓은 걸로 알고 있다. 우리
제 임기 중이 아니니까요. 예.
우리 위원장이 낸 보고서에 다 있어요. 정말 2017년 9월 달에 나왔어요. 이 정부가 나오고 나서 디지털 성범죄 피해방지 종합대책이 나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텔레그램 N번방은 그 1년 후인 2018년 11월 달에 본격적으로 나왔어요. 1년 전에 종합대책 한다 했지만은 텔레그램 N번방이 그 1년 이후에 나왔다는 말입니다. 자, 피해자 신고는 언제 나왔어요? 텔레그램 N번방 피해자 신고
신고가 뭐
대략 언제 나왔냐고요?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
2019년도 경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2010, 하도 답답해서 내 참 2019년 9월입니다. 1년 뒤에 나옵니다. 1년 동안 뭐 하고 있었냐는 거예요. 도대체 여러분들은 봉급 받아 먹고 도대체 뭐 하고 있었냐는 거예요.
정말 다 여기서 정부 대책이라고 내놨지만은 정말 문제가 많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 더 묻겠습니다. 텔레그램 서버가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아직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됐습니다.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됐습니까?
예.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 정도도 파악 못하고 있는 거죠.
아니, 제가 파악을 못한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분은요.
대부분 다 인터넷이고 뭐이고 다 이미 추정 다 나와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뭐 추정 정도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야기해 보세요. 어느 나라인지.
뭐 두바이에 있다는 얘기도 있고, 뭐 러시아에 있다는 얘기도 있고, 독일에 있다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습니다.
자, 서버가 외국에 있으면 지금 내놓은 이 통제 방법들 이 가능합니까? 우리 저
현재도 메일을 통해서 소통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강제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죠.
방송통신
예.
말 돌리지 마세요. 전문가적 지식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무슨 말을 지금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내놓은 아니라는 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말 돌린 적 없습니다.
모니터링 강화하고 그 해당되는 플랫폼 회사에는 과태료 과징금 부과하고 과태료 과징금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올렸다고 그 회사에는 껌값입니다. 이게 10만 20만이 올라가는데 그런 관점에서 우리 여기 여러 위원님들 제도 이야기를 하려 했습니다마는 앞에서 제공했기 때문에 이 보상제도라든지 파파라치 그런 보상제도라든지 진짜 중요한 거는 핸드폰을 압수할 수 있는 그런 근거라든지 또 해외 수사기관 또 아니면은 방송통신위원회 이런 관련 협조라든지 기타 다양한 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되는데 여기는 한마디도 그런 거 없어요. 옛날 하던 방식 그대로예요. 1년 전에 그대로예요. 여러분이 그러고 뭐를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 제가 한마디 더 첨가하고 싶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아동 청소년 음란물 관련 소지만 해도 처벌받죠.
예, 우리도 소지해본 처벌 받습니다. 예.
처벌받죠.
예.
우리는 소지 처벌하지 안 받습니다.
예, 부분적으로 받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말 돌리지 마세요. 그 다음에 수요가 없으면 공급이 없습니다. 그죠?
예, 말씀하십시오.
수요가 있어야 공급이 있죠.
예, 말씀하십시오. 예.
예, 수요가 있어야 공급이 있죠. 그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그 시청자, 이 구매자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자꾸 발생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작자는 신상 공개가 원칙이고, 뭐 지금 이번에는 뭐 심의위원회를 통해 공개했지만은 신상 공개가 원칙이고, 구매자도 필요한 경우, 진짜 심각한 사건인 경우에는 구매자도 신상을 공개하는 이런 적극적인 대책을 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박성중
지금 디지털 성범죄 하늘을 깁니다. 우리나라가 제일 빨리 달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땅을 기어도 땅 밑으로 기고 있습니다. 도저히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그런 방법을 말씀드리고요.
신현욱 의원은 민변당에 남았어.
마지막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아침 신문에 보니까
한국당하고 경선하다가.
손석희, 윤장현 전 광주시장, 김웅 기자 이야기 나오던데 뭐 상당히 보니까 여권 인사들이네. 김웅 기자는 모르겠지만 혹시 관련되는 사항 알고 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그런 얘기가 왜 나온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